살인을 저지르는 척키부터 저주를 내리는 에나벨, 기이한 춤을 추는 AI 로봇 메간까지 귀여운 외모에 그렇지 못한 행동을 하는 무서운 인형들, 이들의 뒤를 이을 마라맛 캐릭터가 나타났습니다. 재혼한 남편의 가족과 함께 자신이 어릴 적 살던 집으로 이사한 제시카. 추억이 가득한 이 집에서. 새 가족과 함께 행복해지길 꿈꾸는데요 19, 하지만 일하면서 아이를 돌보는 게 쉽지 않은 상황 안리스는새 yes. yes, 엄마가 바쁜 사이 혼자서 집안 탐험을 시작하고 요 천시 I like that. 지하실에서 귀여운 고민형을 Hey, sweetie, I'm so sorry I got a work call. We can still play if you want. I found someone else to play with. And I'll see you l a Oh my god, Max. So cute. She's having tea with her imaginary friend. 그 h e s 단짝이 된 d 리스와 천시 덕분에 e 리스는새 집에 완벽 적응하고. 제시카는 천시에게 고마움을 느낍니다. Hi. And I need something happy. scavenger hunt list. That's fun. It's kind of top secret. 그리고 앨리스와 천시의 우정을 응원하는 데 어느 날 둘의 우정에 문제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뒤늦게 앨리스의 이상 행동을 눈치챈 건데요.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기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로 하는데. 체리스의 상태는 생각보다 심각했습니다. 엘리스의 상태는 생각보다 심각했습니했습 Chauncey need Alice be brave. You said that you loved me. Nobody love Alice. 상상을 뛰어넘어 천시가 your 것처럼 and 건데요. you didn't. Stupid doctor say anything to Alice, Mom. I hurt you and your three ugly granddaughters. <sighs> let that bear. What bear? Chauncey. 천시스 없애면 모든 게 해결될 거라 생각한 제시카 그런데 천시의 모습이 어디에도 보이지 않습니다 o d p e r s o What i t h e r w a s never any w h a i a 앨리스가 실종되는 아찔한 일까지 벌어집니다. 호러 테이닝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며 공포의 영역을 넓혀온 호러명과 블루마우스의 작품으로 기대를 모은 이 영화. 귀여운 고미녕을 주인공으로 내세우며 큐트와 프렌들리를 합친 큐렌들리 호러라는 새로운 장르의 탄생을 알렸는데요. 아르비 아레스 귀여움으로 무장한 곰 인형이 알고 보니 아이들의 상상력을 먹고 사는 집착 광곰이었다는 신선한 설정으로 차별화된 공포와 재미를 선사합니다. 귀여운데 오싹한 호러블리한 곰이 궁금하다면 영화를 통해 직접 만나보세요. 상상의 친구가 공포의 친구로 변한 상황. 대체 제시카 가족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사라진 앨리스를 무사히 찾을 수 있을까요? U+tv에서 바로 보기 버튼을 누르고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